피해지원대책 특별위원회 제도개선 소위원회를 구성하고자 합니다. 회의 시작에 앞서 이번 국회 사무처 정기 인사로 우리 특별위원회에 새로 임무를 받은 겸무를 맡은 직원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정은 수석 전문위원입니다. 다음은 황충현 전문위원입니다. 예, 환영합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소위원회 구성의 건을 상정합니다. 간사 간 합의에 따라 제도개선 소위원회의 위원 정수는 7인으로 하고 소위원회 위원은 배부해드린 유인물과 같이 구성하며 소위원장은 김형동 위원님으로 선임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향후 소위위원 개선이 필요한 경우에는 위원장이 각 교섭단체 간사위원님들과 협의하여 정할 수 있도록 위임해 주셨으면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소위원회 위원장님, 인사말 듣겠습니다.
산불 대책특위가 구성되고 아마 위원장님 중심으로 해서 활발하게 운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 제도 개선 소위가 필요하겠나 이런 생각도 좀 했었는데 지난번에 임미애 위원장 모시고 소위원장 모시고 특별법을 좀 이렇게 한번 쭉 훑어봤을 때 법에만 담기에 부담스러운 내용들이 꽤 있었습니다. 아마 제도 개선 소위에서 그런 부분을 좀 메워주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고 소위위원님들과 함께 특위가 성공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저도 소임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도개선 소위원회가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소위위원장님을 비롯한 소위위원님들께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다들 인사청문회가 있어서 예. 이어서 법안 소위가 있답니다. 예, 예.